안녕하세요, 방팀장입니다. 오늘 나온 현장은 서울시 금천구 시흥동에 위치한 현장이고요. 지금 촬영할 현장은 지금 사이즈가 실평수가 27, 8평이 되기 때문에 시흥동에서 상당히 큰 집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지금 잔여세대 특가 할인하고 있으니까요. 지금 제가 전실부터 천천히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한번 가보시죠. 자, 이제 전실부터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일단 먼저 바닥을 보시면 미끄럼 방지 저희가 포세린 타일로 이쁘게 시공을 해놨고요. 지금 우측에는 신발칸 3칸 넉넉하게 4인 가족도 쓸 수 있게끔 해놨습니다. 바닥에는 LED 이제 띄움 시공 저희가 해놔서 자주 신는 신발은 밑으로 넣으시면 되고요. 좌측에 이제 일반 소등 스위치, 그러니까 외출 시나 출입 시에 한 번에 껐다 켰다 할 수 있게끔 해놨습니다. 전면에 보시면 3연동 슬라이드 중문 시공해놔서 제가 안에 방들부터 천천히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쪽으로 오셔서 일단은 작은 방부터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여기가 3번 방이고요. 저희가 벽지는 지금 화사하게 지금 푸른색 스타일로 저희가 시공을 해놨고, 지금 요 방이 지금 작은 방이지만 상당히 사이즈가 괜찮습니다. 이쪽으로 뭐 9자 정도 드레스룸 설치할 수가 있고요. 뭐 자녀분들이 많으신 분들은 자녀분들로 쓰셔도 될 것 같고, 아니면 뭐 서재나 드레스룸으로 꾸며도 될 것 같습니다. 그럼 창도 와이드하게 크게 나서 향은 남향으로 배치되어 있기 때문에 햇살 걱정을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3번만 보여드렸고, 다음으로 이제 두 번째 방 보여드리겠습니다. 이쪽으로 지나오셔서 이쪽 오시면 여기가 2번 방입니다. 2번 방인데 여기는 이제 세탁실이 이쪽에 있기 때문에 여기를 드레스룸으로 꾸미시면 될 것 같아요. 이쪽으로 12자 정도 붙박이장 설치하시면 딱 좋을 것 같고, 층고도 지금 일반 타 빌라에 비해 층고가 좀 높습니다. 그거 참고해서 보시면 될 것 같고, 안쪽에 보시면 지금 보일러실이랑 같이 이제 세탁실이 되어 있는데요. 자, 우측으로 이제 워시타워 놓고 건조기랑 세탁기 놓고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제 나와서 거실, 이제 메인 욕실 한번 먼저 보여드릴게요. 여기 이제 메인 욕실입니다. 메인 욕실은 전면에 이제 해바라기 수전 저희가 설치해놨고, 이제 바닥에는 미끄럼 방지 타일 시공해놨습니다. 그리고 좌측의 벽면은 거울 수납장을 설치해놔서 수납 공간도 넉넉하게 시공을 해놨습니다. 요번 공간이 이제 안방 공간입니다. 이제 안방도 지금 상당히 사이즈가 괜찮습니다. 이쪽 편으로 13자 정도 붙박이장 설치할 수가 있고요. 창도 보시면 상당히 크게 나서 채광에 도움이 됩니다. 그리고 상부에는 삼성 시스템 에어컨 설치해놨고요. 그리고 안쪽에 보시면 자그마하게 부부 욕실도 따로 있습니다. 여기도 이제 뭐 거울 수납장이라든지 뭐 바닥에 미끄럼 방지 타일 다 시공해놔서 간단하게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저희 현장의 장점이 이제 각 방들이 좀 타 현장에 비해 상당히 넓습니다. 그리고 주방 쪽 한번 보여드릴게요. 주방 쪽 보시면 지금 일자형으로 구조로 되어 있는데요. 자, 상하부장 저희가 넉넉하게 설치를 해놨고, 지금 가스레인지 3구짜리를 설치해 놨는데 인덕션이 편하신 분들은 인덕션으로도 무상 교체해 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우측에 보시면 빌트인 냉장고 한 대 넣을 수 있게끔 되어 있고, 저 구석 쪽으로 한 대를 더 넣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위에 여기 등 보시면 이쪽이 이제 식탁 공간, 식탁 4인용 식탁 놓고 사용하실 수 있는 공간입니다.
그리고 뒤쪽에 보시면 이제 여기가 거실 공간입니다. 거실은 지금 상당히 폭이 넓습니다. 지금 여기 가로 폭이 한 4m 정도 나오거든요. 그럼 아파트 한 25평에서 27평 사이즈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천장에는 지금 시스템 에어컨 달려있고 공기순환기, 전열교환기라고 해서 이제 내부랑 외부 공기 순환할 수 있는 장치도 별도로 마련해 놨습니다. 그리고 우측에는 지금 4인용 소파 둘 수 있고요. 그 다음에 벽면을 화이트톤으로 이쁘게 마감했고, 지금 좌측에는 TV 벽걸이 걸치면 될 것 같고, 지금 대리석 타일로 큰 걸로 지금 이쁘게 설치를 했습니다. 그리고 전면에 창을 보시면 되게 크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가 주택가지만 그 동간거리가 상당히 있기 때문에 여기가 현재 2층이거든요. 5층까지 있기 때문에 위로 올라가면 조금 더 view가 더 좋은 걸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말씀드린 대로 시흥동에서 사이즈가 꽤 큰 편의 지금 집을 소개해 드렸고요. 저희가 이제 시흥동 외에도 금천구에 여러 가지 현장을 분양을 하고 있습니다. 투룸도 있고 쓰리룸도 있기 때문에 복층 타입도 있고요. 그래갖고 저희 쪽으로 문의 주시면 저희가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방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